안녕하세요. 비오는 날 평일 아침입니다. 뭐 이래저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참 복잡다단하고 많이 혼란스러운데요. 특히나 지금은 많은 경계, 많은 이제 조심을 해야 될 시기 같습니다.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? 지금 미국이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신용등급이 하락했습니다. 미국의 지방은행부터 해서 이제 줄줄이 나와 떨어지고 있는 거죠. 미국이 왜 이러겠습니까? 자기네 나라들도 구조조정을 하니까 너희들도 고통 분담해. 미국 자국을 이제 구조조정하면서 나머지 나라들에게 양털 깎기를 이제 시작하겠다라는 겁니다. 과거에도 계속 있어 왔던 일입니다. 이번에 또 반복될 뿐입니다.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 너무 많은 돈을 미국도 풀었고 다른 나라들도 풀었습니다. 그 부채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누군가에게는 그 부담을 지우려는 겁니다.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대로 그 부담을 기득권들이 보통 사람들에게 이제 떠넘기려고 이제 하는 거죠. 결국은 가장 힘이 약한 사람들이 다 부담하게 돼 있습니다. 어느 사회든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권력을 가지고 있고 힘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겉으로는 책임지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자기들은 안전합니다. 별일 없습니다. 그렇게 하게끔 다 설계해놨습니다. 그게 현실임을 사람들이 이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이용당하는 거죠. 지금도 뭐 에코프로니 뭐 LK99니 뭐 이상한 소리 하면서 주식시장에 이제 뛰어들라고 꼬드기는 놈들이 너무 많습니다. 뭐 배터리 아저씨니 지랄이니 그런 놈들이 뭐하는 놈들이겠습니까? 보통 사람들을 유혹시키는 앞잡이들입니다. 앞잡이들. 지금 뭐 주가가 2600이니 어쩌니 하는데 두고 보십시오. 3개월이 지나고 6개월이 지나고 1년이 지나면 2년이 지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. 뭐 지금 주식 대폭락의 전조현상이다라고 얘기합니다. 물론 금방 이제 위기가 닥치진 않죠. 뭐 2023년 9월 위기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2023년 9월은 위기가 터지는 날이 터지는 시기가 아니라 위기가 시작되는 시기다라고 보면 거의 맞습니다. 그때부터 이제 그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친다라고 봐야죠. 앞으로는요, 꽤 오랜 일들이 넘칠 겁니다. 미치는 거죠. 뒤지는 겁니다. 앞으로 삶이 얼마나 참혹하고 얼마나 무서운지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깨우치게 되는 거죠. 그럴지 몰랐다. 뭐 이러면서 있잖아요. 그리고 확실한 건 나중에 2025년 뭐 2026년 초 이쯤에 경제위기가 터진다, 뭐 터질 수 있다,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, 그러면요 그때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할까요? 그때 되려 집이 매우 싸질 것이고 주가가 매우 낮아질 겁니다. 하지만 되려 웃기는 게 정말 낮은 가격이 됐을 때 사람들이 사냐? 되려 못 삽니다. 겁납니다. 겁내고 되려 더 못 산다라는 거죠. 아이러니한 얘기입니다. 이게 지금 이제 쿠팡에 뭐 주가가 이제 또 치솟았다고 하죠. 실적이 좋다고. 근데 한 1년 반 전만 해도 있잖아요. 쿠팡 망한다 그러고 엄청 난리가 났었어요. 1년 반 전쯤에 제가 이제 쿠팡에 관련한 주식이 매우 괜찮을 거다라고 이제 얘기했던 적이 있습니다. 몇 번. 지금은 그러면 입장이 바뀌었냐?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뭐 이런 거죠. 제가 쿠팡이라고 하는 기업의 주가가 지금 뭐 예를 들어 20불인데, 아, 저게 뭐 10불이 될 것 같아, 15불이 될 것 같아, 이렇게 뭐 맞추기는 어렵죠. 근데 긴 호흡으로 내다봤을 때 나중에 미국의 경제 충격이 왔을 때 있잖아요. 미국의 주식이 확 떨어지는 날이 오거든요. 그게 뭐 저는 이제 막연하게 얘기하지만 대략 이제 2024년 말에서 2025년 상반기쯤에 그 쇼크가 오지 않을까라고 추정하는데, 그러고 나면 1년 뒤쯤인 한국이 25년 말에서 26년 초에 주가가 많이 내려가는 그 시기가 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. 그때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담아야죠. 금융기업들 주식 사야 됩니다. 금융채들. 이제 금융기업의 지주사들 있잖아요. 뭐 지금도 괜찮지만 그때는 더 괜찮을 거다라는 겁니다. 뭐 신한은행, 우리은행, 뭐 이제 지주사들 있잖아요. 그런 주식을 사놓으면 괜찮을 거예요. 그때 되면. 그리고 뭐 그때쯤 돼서 뭐 쿠팡이나 이런 주식들 아니면 뭐 카카오뱅크 되게 많이 떨어져 있다라고 하면 그때 사놓는 거 적극 추천입니다. 뭐 물론 그때는 물반 고기반이라 뭐 지금 말씀드리는 주식들 말고도 뭐 강원랜드든 KTNG든 아니 동서든 맥쿼리 인프라든 한국석유든 뭐 이래저래 사놓을 게 무지하게 많을 거예요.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뭐 다 괜찮단 말이야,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. 근데 맞습니다. 그때가 되면 다 괜찮습니다. 하지만 사람들하고 보통 사람들하고 반대로 움직여야 된다고 하죠. 반대로 2025, 2026 경제위기가 터질 거라. 그때쯤을 이제 겨냥해서 이제 준비하고 기다려야죠. 만들어야죠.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채권을 사는 시기는 뭐 제가 볼 때는 2024년도, 25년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지금은 지금대로 괜찮고요. 예. 시간을 들이고 뭐 돈을 준비하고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잘 궁리한 다음에 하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앞으로 뭘 하면 좋을지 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텐데, 뭐 확실한 건 남들이 많이 어렵다라고 얘기하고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뭔가를 뱉어놓을 때 급매물이 나오고 뭐 주식을 더 싸게 내놓고 채권을 헐값에 내놓고 뭐 금부치 같은 걸 내놓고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제 좋은 것들을 돈이 없어가지고 급조 마련하려고 내놓을 때 그때 돈 있는 사람들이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. 뭐 경제 위기 때는 기업들이 뭐 부채를 줄이려고 안간힘을 쓰다 보니까 콘도 회원권도 팔고 뭐 빌딩에 전시되어 있는 그림도 팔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죠. 그러면 보통 사람들에게 뭐 평상시 때는 근처에도 뭐 가지 못할 그런 많은 기회들이 이제 도처에서 생긴다라고 보면 맞죠. 앞으로 우리가 살아간 삶이 많이 복잡하고 많이 혼란스럽고 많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위기고 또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는 기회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살지 잘 궁리해야죠. 잘 움직여야 될 것 같다라고 봅니다. 산다라는 게 절대 쉽지 않고 오래 걸리는 일이다 라는 걸 명심 또 명심해야죠. 그냥 되는 거 없다라는 거. 함부로 뭔가를 쉽게 이룰 거라는 생각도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부터 2024년, 5년, 6년, 7년 정도까지 꽤 참혹한 시간들이 벌어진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 시간 동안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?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? 각오해야죠. 더 강해질 각오, 더 탄탄해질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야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가 더 나아지는 길, 내가 좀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길은 어디에서 오겠습니까? 어디에서? 내 자신에게서 나온다라고 봐야 됩니다. 사는 게 절대 쉽지 않다라는 거, 어렵다라는 거, 명심도 명심해야죠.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. 삶을 정신 바짝 차려야죠. 더 강해지려고 애쓰고 더 독해지려고 해야 됩니다. 앞으로 24년, 25년, 26년, 27년을 잘 견디는 사람만이 그 다음을 좀 여유롭게 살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의 삶이 괜찮아지기를 바라고요. 앞으로 경제위기는 오고 있는 중이다. 피크는 25, 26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